저는 24살이고 김유경입니다. 저는 가나 미술봉사에 6주 정도 활동을 했습니다. 학교에 가가지고 미술봉사를 하는 거고 방과 후에 또 고아원에 가요. 고아원에서는 그냥 같이 시간 보내고 놀고 끝나고 나면은 바에 가거나 아니면 그림 그릴 수 있는 되게 이색적인 장소 많이 데려가시거든요. 뭐 힘들면 쉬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그냥 수업 준비했던 것 같아요. 단순히 봉사도 아니고 여행도 아니고 봉사 여행이잖아요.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세네 시간 봉사하고 나머지는 다른 친구들이랑 이제 놀러 가고 그게 저한테 임팩트가 컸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이 사실 되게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공부 말고 다른 예체능 같은 거 접할 그런 게 기회가 좀 적다 보니까 제가 하는 게 크더라고요, 역할이 생각보다 아이들한테는. 그래서 좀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아이들이 실제로 미술 시간 되게 즐거워했나요?
네. 되게 좋아했어요. 그리고 동양인도 <laughs> 처음 보고 되게 좋아하고 신기해하고 막 쉬는 시간만 되면 막 둘러싸이고 엄청 말 걸기보단 이제 제가 마치 뭐랄까 찰흙이 된 것처럼 <laughs> 네, 진짜 눌러보고 진짜 머리냐고 막 뽑아보고 <laughs> 막 사진도 찍자 하고 뭐 한국도 되게 궁금해하고 엄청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어요.
이렇게 눌러봐요?
이제 수업을 하면 중간중간에 애기들이 나 그림 그렸다고 막 가지고 오거든요. 그럴 때 가장 기분이 좋고 가끔씩 저를 그려줘요. <laughs> 근데 어떤 남자애가 저를 그렸다고 막 가지고 오는 거예요. 근데 거기에 화이트 우먼이라고 <laughs> 써져 있는 그거를 <laughs> 이제 그려가지고 저를 되게 잘 그렸더라고요. 근데 여기 화이트 우먼 되게 웃겼던 기억이. <laughs> 아이들 좋아하고 그냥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누구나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정말 아무런 지식도 없이 <laughs> 아무런 지식도 없이 갔습니다. <laughs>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계속 수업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애들이 재밌게 지낼 수 있을까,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을까 고민했던 그 시간이 지금 생각하면 되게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아이들한테 받은 사랑이 되게 컸어가지고 그게 지금도 되게 가끔씩 막 떠오르거든요. 애들이 포옹이나 아니면 저한테 줬던 그림 같은 거 그런 게. 그래가지고 그게 저한테 크게 남을 것 같아요.